시카고 팡세입니다. 연세대학 대학원을 졸업할 때 석사학위 논문 제목이 칼빈과 인간 이해였습니다. 나중 학교를 가지고더니만 도서실에서 내 논문을, 책을 발견하고 열어보니까 많은 후배들이 칼빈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내 논문을 읽고 내용을 인용한 것을 보고 마음 뿌듯했던 기억이 납니다. 요한 칼빈, 장로교의 시조입니다. 위대한 신학자고 종교개혁자였죠. 스위스 제네바에서 1564년 죽음을 당합니다. 죽을 때 유언이 있습니다. 내 무덤엔 절대 치장하지 말고 그냥 일반인들과 함께 묻어달라. 그래서 원대로 일반인들이 묻어지는 그런 묘지, 공동묘지에 안장을 했습니다. 혹시나 칼빈의 뜻은 나중에 자기 무덤이 우상화될까 염려했으리라 봅니다. 모세도 신명기 34장 6절에 보면은 모압 땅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는데 오늘날까지 그 묘를 아는 자가 없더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가령 만약에 모세의 무덤이 있다 상상해 보십시오. 그곳에는 후세 사람들이 피라밋 같은 구조물을 만들고 수많은 관광객들이 북적될 것이며 인도 타지마할의 묘같이 치장 건축물을 세웠을 줄 압니다. 그러면 일반 이스라엘 백성들이야 많은 성지 순례자들에 의해서 이웃 사람들, 아랍 사람들은 석유를 매장으로 인해서 살아가는 관광 수입이 있는데 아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를 통해서 관광 수입은 굉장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이어서 칼빈 이야기입니다. 칼빈을 사모했던 네덜란드 한 사람이 칼빈을 흠모하다가 칼빈의 무덤이 어디 있을까 직접 묻힌 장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틀림없다는 작은 무덤을 찾아냅니다. 그의 서거 250주년쯤 되었을 때입니다.
비석에 표시했나 보니까 작은 돌에 JC 이렇게 두 자만 새겨져 있습니다. 아마도 JC 존 칼빈이라는 생각하에 그것이 이곳이야말로 칼빈의 묘라 주장했습니다. 나중에 제네바 시의회에서도 그것을 확인했습니다. 의회에서는 그래도 위대한 개혁자 신학자인데 하고서 그 주위를 대대적으로 보수하고 동판까지 세웁니다. 위대한 개혁자 존 칼빈의 묘, 이런 글까지 말이죠. 나중에 누구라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역화 만든 겁니다. 이에 대해서 제네바에 살던 한 시민 중에서 샤론 조르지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개혁자의 유언을 무시하고 이렇게 비석을 세웠다 하고서 정식으로 재판부에 고소를 한 것입니다. 성역화를 철거하고 일반 무덤과 같이 그렇게 만들어달라 그렇게 했습니다. 시에서는 복잡하지요. 이것을 받아들일 것인가 못할 것인가 한참 시의원들끼리 싸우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마 지금은 결론을 났는지 모르지만 20여 년쯤 전이니까요. 이야기를 통해서 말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칼빈의 신학과 사상은 없어지고 비석을 세울 것인가 말 것인가, 말하자면 물질과 정열을 낭비하는 것을 보면서 본질은 없어지고 비본질을 가지고 싸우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생각들이죠. 실제로 저 러시아에서 말이죠. 볼셰비키 혁명, 공산혁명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공산혁명이 일어난 그 당시로서는 전 국민의 민심은 흉흉해지고 나라가 참 어렵게 되어졌습니다. 근데 이 러시아의 종교는 기독교 종교지만 기독교지만 정교회입니다. 정교회, 동방정교회라 그러죠. 동방정교회 사제들이 모여서 밤새도록 노력, 참 의논한 것은 뭐냐면은 수녀들의 의복을, 길이를, 신발을 덮을 것인가 아니면 신발 위로 올라올 것인가, 이걸 밤새도록 다투었다 그럽니다. 드디어 1905년 러시아 혁명으로 공산사회가 되면서 이들 사제들 다 죽거나 시베리아로 유행 가곤 했습니다.
어쩌면 한국의 한동안 장로교회 마지막 목사의 축도 내용이 축원하노라 이렇게 할 것인가, 축원합니다 높일 것인가, 이로 인해서 한때 밤을 새운 일이 있었답니다. 우리의 신앙은 본질은 없어지고 비본질을 가지고 온갖 투자를 할 때 어리석은 역사지요. 고린도후서 4장 7절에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때 중요한 것은 보배입니다. 그런데 보배는 관심이 없고 질그릇을 열심히 치장하고 그게 그림을 그리고, 이 바보들의 토론장 아니겠습니까? 어떤 바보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늘에 너무 밝은 달을 보고서 바보 A는 저 봐라, 밤에도 태양이 있다. 바보 B가 말합니다. 저건 태양이 아니야, 달이란 거야 하고 서로 옥신각신 하는데 마침내 지나가는 행인이 있었습니다. 물었습니다. 저걸 뭐라고 합니까? 하늘의 달을 가만히 보다 보니 행인이 한 말입니다. 나는 이 동네 안 살아서 잘 몰라요. 바보들의 행동 같은 그런 일들이 기독교에도 일어난단 말이죠. BC 750년경입니다. 당시에는 이스라엘 나라는 남북으로 갈려 있습니다. 마치 한국이 북한과 남한으로 나누이듯이 말이죠. 북쪽은 이스라엘이라 그러고 남쪽은 유다라 그랬습니다. 북쪽 당시에 여로보암 2세라는 왕이 있었는데 나라가 부강했습니다. 그래서 다들 잘 살고 있습니다. 근데 잘 산다는 말이 있듯이 눈에 보이는 현상이지 물질적 부에만 환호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적인 면에는 등한이 되지고, 말하자면은 질그릇은 요란한데 치장하는데 질그릇 속에 보화는 등한시 됐단 말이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랬는데 이게 본질인데 그건 없어지고 어디서 예배를 볼 것인가? 그리고 그 예배 제사장을 장소 꾸미는 요란했습니다. 본래는 저들이 남이나 북이나 예배 때는 솔로몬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봅니다만은 1년에 3번씩 남자들이 성지순례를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남쪽 유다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왕이 되는 여로보암 2세는 정치적 방법을 도입합니다. 꼭 예루살렘까지 가서 예배 볼 게 뭐냐? 북쪽에도 제단 쌓으면 된다. 북쪽에도 유명한 곳이 많으냐? 그래서 길갈과 베델과 브엘세바 세 곳에 제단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베델이 어떤 곳입니까? 야곱이 제단 쌓던 데죠. 길갈은 어떻습니까? 요단강을 건넌 후에 거기에 12돌 넣어서 기념이 있죠. 브엘세바는 조상 아브라함의 제단 쌓던 곳입니다. 말하자면 충분히 성지로서 추앙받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만은, 그러나 그 장소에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게 아니라 그것을 치장하고 거기에 여러 가지 색깔을 입히고 이런 우상숭배의 장으로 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향한 예배가 아니라 종교적 오임이고 정치적 게임이 됐습니다. 거대한 우상숭배의 장소로 전락했죠. 바로 이러한 사회적 상황 속에서 나타난 사람이 아모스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시골에서 농사 짓고 뽕나무 키우다가 하나님의 불림을 받아서 선지자가 된 것입니다. 아모스는 이와 같은 북쪽의 모든 상황을 No, 이런 아니다. 모두가 다 온 백성이 다 우상숭배를 함으로써 해서 영적 타락, 사회적 오염 이렇게 흘러갈 때, 거슬러 갈 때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할지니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고 브엘세바에 가서 맹세하느냐? 이러면 마침내 하나님 심판과 징계를 견딜 수 없는 것이다. 예언한 것이죠. 그래서 잘 사는 나라인데 그러나 사회적 부조리가 있고 타락이 있고 수많은 억울함을, 권력과 재물, 이것이 제일 앞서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정의가 다 없어지는 것이죠. 잘 사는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상은 너무 타락이 되어 있었단 말이죠. 이와 같은 때에 아모스라는 선지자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길이 있다. 하나님의 앞으로 징계와 심판이 있을 텐데 그것을 피할 수 있는 길이 있다. 그건 뭐냐면은 너희의 공의가 하수같이 그런 사회가 만들어져야 되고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러면 살리라. Seek me and live. 간단 명료한 방법이었습니다. Seek me. 하나님 찾으라. 나를 찾으라. 그러면은 이런 상황 속에서 살릴 수 있는 길이 있다 그랬습니다. 호세아 6장 1절이죠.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를 찢으셨지만 도로 낫게 하실 것이 우리를 치셨지만 사매어 줄 것이다. 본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스탕달이라는 프랑스 학자 소설가가 있죠. 유명한 소설 적과 흑입니다.
당시의 모든 젊은이들이 판사복은 붉은 복입니다. 사제들의 복은 검은 복입니다. 출세의 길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위해서 온갖 부정과 부패도 많이 생겼단 말이죠. 검은 옷을 입을 수 있는 사제가 되기 위해서, 붉은 옷을 입는 판사가 되기 위해서 말이죠. 그러니 정말 사회에서 있어야 될 사제의 역할과 판사의 역할, 재판의 역할보다는 사회에서 성공했다는 그것, 이를 위해서 온갖 부정이 나타났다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적과 흑이라는 이야기 내용입니다. 본질은 없고 비본질의 열심을 갖는 그것은 사회나 기독교나 동일한 이야기지만은 다시 한번 여호와를 찾을 때입니다. 그것이 본질이란 말이에요. 믿음은 얼마나 많이 치장하고 얼마나 많이 교회를 만들고 그것보다도 얼마만큼 여호와를 바로 찾는가, 그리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를 섬기는 것, 유일한 본질의 길입니다.